안녕하세요, 달빛소녀입니다. 심심해요, 여러분. 이제 몸만 안, 안, 영 하세요. 왜, 왜 이렇게 한 글자 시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먹어요. 내일 닭가슴살 스테이크 나오는 거야. 닭가슴살. 네. 잠깐만요. 가, 가, 빼꾸. 음, 이 층은 있, 있어요. 어디 갔더라? 잠깐만. 이건 계책은 이겁니다. 들어오면 이거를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응. 어, 뭐야? 알공할까요? 알공할까요? 내일도 실시간 할 거니 아침 실시간? 어, 공문이식. 아, 뭐라고 해. 내일 실시간 켤 거예요. 오늘 일곱 시에 일찍 일어나, 일어났어요. 밝은 걸로 해. 뭐 하지? 요거, 요거? 아니야. 여기 더 낫겠다. 아나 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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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후레쉬. 예. 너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자, 다 같이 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있는데 뭐지? 아빠 같은 느낌. 뭐야? 제 얼굴 찾았어. 네. 틴탑에서만 얼굴 하면서 하는데 됐다. 봄말에 이님 안녕하세요. 그냥 이님이라고 해. 이, 이, 이니까 더 밝은 거를 해야 개수가 아니고 뭐야 이건 또 뭐야? 뭐야? 화려한 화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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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잘 들어보시오. 소통 많이 해주면 뭐, 해, 뭐. 자, 이제 이거는 다칩니다. 이건 이제 다치겠지? 야. 어. 아, 머리 길러야지.
들어오면 인사해주세요. 두 명씩 들어오셨는데 나가셨지요? 나가셨다. 나가셨다. 저 원래 여자예요. 머리 잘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안 들어오면 자, 이십 초 세겠습니다. 이십 초. 이십 초에서 일 초까지 세겠습니다. 이십, 십구, 십팔, 아다다다, 일 초부터 일, 이, 삼, 백 초까지 세면 실시간 끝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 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사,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사십구, 오십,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 팔십 했나요? 아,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구십구 반에 반, 구십구, 백. 끝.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끝도록 하겠습니다. 백까지 했습니다.